Smoothing 필터. Low pass 필터는 디지털 신호를 아날로그로 변환 시 디지털 파형의 고주파 성분을 차단하기 위해 사용하는 필터입니다. 인간의 가청 주파수 대역 이상을 제외시킵니다. 결과적으로 매끈한 곡선 형태의 소리 파형으로 변합니다. Synchronization은 각 디지털 장비 간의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을 위해 서로 다른 작동 타이밍을 정확히 맞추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각각의 디지털 장비는 clock이 완벽하게 같지 않기 때문에 함께 연결해서 사용할 때 한 대가 마스터가 되고 나머지 한 대가 slave가 됨으로써 장비 간의 동일한 clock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야 전송 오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장비가 많아지면 점점 미세한 시간의 차이가 커져서 오작동이 생기므로 master clock generator를 사용해 모든 장비가 하나의 master clock 신호를 받는 방식을 선호합니다. Synchronization 방법 중 마스터 기기 internal에서 slave 장비 external로, 그리고 slave끼리는 serial 방식으로 연결하는 방법은 장비가 많아지면 시간차가 생기는 방식입니다. 반면 위에서 살펴본 모든 장비가 하나의 master clock 장비에서 clock 신호를 제공받는 방식은 정확한 방법입니다. Synchronization은 시험 출제보다는 실무에서 반드시 사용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익혀두면 좋겠습니다. Word clock은 두 장비의 sampling rate를 동기화하는데 사용되는 신호입니다. 에스피디아이에프나 에이이에스이비유의 경우 오디오 데이터와 word clock 정보가 함께 전송되기 때문에 일 대일 디지털 접속인 경우 별도의 word clock 신호를 보내지 않아도 됩니다. 이것을 스루 접속이라고 합니다. Jitter 에러란 word clock 신호가 외부 간섭파나 전파의 영향을 받아서 전송 중에 clock을 제대로 읽지 못하는 에러를 말합니다. Jitter라는 이름이 뜻하듯 파동이 흔들리거나 떨리는 것입니다. Jitter 에러가 심해지면 정전기성 잡음이 들립니다. Time code는 서로 다른 영상 장비 또는 영상과 음향 장비 간의 정확한 타이밍을 맞추기 위해 사용됩니다. 초창기 유럽과 미국의 영상 규격이 서로 달라 호환의 문제가 되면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Time code 신호는 시간 정보를 맞추는 것이라면 word clock 신호는 간격 정보를 맞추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신호의 처리 과정 중 발생하는 시간 지연 현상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디에스피나 씨피유에 신호를 보내거나 디에스피가 신호 처리를 위해 필요한 샘플을 회수할 때 발생하는 시간 차이를 sample delay라고 합니다. 이것은 비교적 작은 시간 지연입니다. 디지털 시스템의 신호 처리를 위해 여러 경로를 거치게 되며 발생하는 시간 차이는 latency라고 하며 이것은 비교적 큰 시간 지연입니다. Latency는 삼에서 칠백오십 밀리세컨 정도로 사운드에 큰 영향을 줍니다. 디지털 녹음의 여러 포맷들을 살펴보겠습니다.
WAV 채널 수와 비트 수, 샘플링 주파수를 지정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AIFF 애플사가 직접 개발한 포맷입니다. 더블유에이브이와 마찬가지로 채널 수와 비트 수, 샘플링 주파수를 지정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손실 압축이 가능하며 이 포맷을 에이아이에프에프씨라고 부릅니다. 사운드 디자이너 투, 에스디투라고 부르며 아비드사에서 개발했습니다. A. 팔 트랙 오디오 데이터를 기록하며 에스브이에이치에스 테이프를 사용합니다. 타스캄 팔 트랙 오디오 데이터를 기록하며 하이팔 테이프를 사용합니다. 엠피이지 일은 영상과 음향을 씨디 한 장으로 축소 가능할 수 있도록 개발된 규격입니다. 일, 이, 삼 layer 중 삼이 가장 널리 알려졌는데 이것이 엠피쓰리입니다. 디지털 녹음 포맷 중 비압축 포맷에는 WAV, AIFF, AU 등이 있습니다. 비손실 압축 포맷에는 FLAC, APE, ALAC, TTA, Monkeys Audio, WavPack 등이 있습니다. 손실 압축 포맷에는 엠피쓰리, 엠피포, AAC, ATRAC 등이 있습니다.